<clears throat> 안녕하십니까. 새싹웃음농장 웃음을 주는 농부. 오늘은 딸기 관주를 하는 날이네요. 아침에 일반적으로 관주는 해가 뜨고 한 2시간, 1시간 반에서 2시간 사이에 주는 것이 가장 좋다고 봅니다. 해가 오늘 6시 38분에 떴고 지금 8시가 좀 지난 시각입니다. 이 시각에 주는 것이, 해가 뜨고 1시간 반부터 2시간 시작이 되는 시점부터 이 식물은 뿌리에서 물을 흡수해서 이제 증산작용을 시작하게 됩니다. 그 타이밍을 맞춰줘서 그 물이 필요한 시간에 가장 주는 거죠. 일반적으로 양액재배는 하루에 5번, 4번 이렇게 설정을 해가지고 해가 뜨고부터 해가 지기 한 4시간 전까지 한 두세 시까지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근데 굉장히 짧게 주죠. 한 1, 2분, 2, 3분 정도. 근데 이제 토경 같은 경우에는 3, 4일에 일정한 간격을 주고 물을 주게 됩니다. 토양의 습성에 따라 물을 조금 자주 주는 경우도 있고, 아니면은 물을 조금 더, 이게 진흙땅이냐 그러면 진흙땅은 한 번에 많은 양을 줘서 간격을 넓히고, 그다음에 사양토 같은 경우에는 조금씩 자주 줘야 됩니다. 그래야지 옆으로 퍼지게 되나서 한 번에 많이 주면 밑으로 깔아앉아 버립니다. 사양토 같은 경우에는. 그래서 조금씩 자주 줘서 물의 흐름이 옆으로 퍼지게끔 해주는 게 이게 농사의 방법이죠. 처음에는 이 땅의 특성을 잘 몰라서 물을 어떻게 줘야 되는지가 상당히 고민입니다. 물 주는 것만 3년을 배워야 된다고 그러는데, 그것만큼 물 주는 게, 물이 골고루 가야지 이 나무들이 똑같이 크는데 어느 쪽은 많이 가고 어느 쪽은 적게 가고, 그래서 그 문제를 해결을 못해서 이 분수호스에서 이 점적호스로 이제 바꿨습니다. 일정한 압력이 넘어가면 물이 나오게 되는 이 점적호스로 교체를 한 거죠. 물이 떨어지고 있네요. 이 점적호스는 이런 식으로 물이 떨어지게 됩니다. 뒤에도 잘 떨어지죠. 보시면 일액현상도 잘 나오고 있어서 뿌리의 활동이 활발하다는 것을 나타내주고 있죠. 일액현상이 나오는 이유는 수분에 물이 빨아들인 양하고 밤에 호흡을 통하고 증산작용을 통해서 내뱉는 양이 더 적기 때문에, 물을 흡수한 양이 많기 때문에 그 이슬이 잎 끝에 이제 맺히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걸 상태로 이제 뿌리의 상태가 원활히 활동 중이다 라고 이제 판단이 되는 거죠.
이 일반적인 양액 같은 경우에는 이게 물을 주는 시간이 처음에는 해 뜨고 한 1시간 반에서 2시간 사이에 줘야 됩니다. 오늘 해가 8시, 아니 6시 반 정도에 떴기 때문에 지금 시각이 8시 정도 됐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물을 주고 있는 거죠. 이 토경은 토양 습도 맞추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일반적인 양액 같은 경우에는 배지를 들어서 습도 양이 얼마인지 장비를 이용해서 측정을 할 수 있는데, 이제 토경 같은 경우에 이제 눈으로 보고, 기존에 농사를 지으셨던 분들은 오로지 이제 감으로, 아, 이 정도 줬을 때 딸기가 굉장히 괜찮더라, 몇 분 정도의 실험을 통해서 그 정도 양을 이제 계산해서 이제 주시는 거죠. 모터에서 나오는 물량을 계산해 가지고. 근데 그것도 상당히 어렵네요, 초보 농사꾼들에게는. 그래서 호스도 또 이번에 바꿔버리는 통에 이제 또 다시 한번 측정을 또 해봐야 됩니다. 근데 이제 교육을 통해서 습도를 보는 방법을 어느 정도 배웠기 때문에 그걸 바탕으로 이제 딸기를 잘 키워봐야 되겠죠. 지금 온도가 급격히 낮아졌습니다. 야간 기온이 이제 6도, 거의 이제 봄 같은 경우에는 아침 기온이 12도가 넘어가면 안전 개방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근데 반대로 겨울은 12도가 내려가게 되면은 야간에 측창을 닫아줘야 되죠. 그래서 그 차광막도 걷고 이제 그 흑색 멀칭을 해서 이제 낮아진 온도에 이 <clears throat> 토양 온도, 지온을 유지시켜 줄 수 있도록 멀칭을 하게 됩니다. 불필요한 잡초들도 제거를 하면서 그런 일을 하게 되면 어느 정도 본격적인 성장에 어느 정도 준비가 다 된 거죠. 그때부터 이제 11월 중순까지 폭풍 성장을 하면서 잎도 엄청 커지고 키도 커지고 관부도 커지게 만드는 게 이제 기술입니다. 그러면서 꽃대가 나와서 한 45일 정도에, 겨울철에는 한 45일 정도 꽃대가 나오고 수확하는 기간까지 한 45일 정도로 보는데, 봄에는 좀 더 짧아집니다. 그 기간 동안 이제 키워내서 이제 12월 정도 이제 첫 수확을 하게 되죠. 그때가 빨리 왔으면 좋겠기도 하지만 그만큼 또 바빠집니다. 그래도 성장하는 모습을 보면서 상당히 재미가 있습니다. 작물이 내 손에 의해서 내가 주는 물, 내가 주는 양분, 이런 모든 것을 통해서 성장을 하다 보니까 그걸 통해서 느끼는 희열이 또 대단하죠. 이래서 농사를 짓는 것 같습니다. 매번 반복되는 일이지만 매번 새롭고, 단순하게 기계로 의존할 수 있는 일이기도 하지만 똑같이 작년이랑 똑같이 해도 날씨가 다르기 때문에 또 안 맞고, 이게 농사의 참 매력인 것 같아요. 오늘 또 잘 자랄 수 있도록 관리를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.